지금 화면에 보이는 하정태 선수는요, 사공오공 부경클럽 소속입니다. 백육십이 센티미터, 구력 이십사 년 십오 파운드의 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첫 프레임 여덟 개 핀입니다.
아.
네.
네. 하정태 선수 역시 왼손 볼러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지금 삼, 사 위전 이외에는 지금 계속 왼손 볼러들의 대결을 보시고 계세요.
왼손 볼러들의 오늘 풍년입니다. 오늘. 네. 저는 이렇게 한꺼번에 한 경기에 세 명의 왼손 볼러가 나오는 건 정말 그렇게 자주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자, 하정태 선수가 첫 프레임에서 지금 여덟 개 핀 먼저 공략했고요. 이제 두 개 핀 스페어 처리 남겨두고 있습니다. 역시 이곳 대연 킴스 볼링장에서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바로 이런 점들이 이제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
조금만 방심을 하게 되면 아주 쉽게 보이는 스페어 처리인데도 네, 조금 얇았어요.
네. 어 네.
네.
핀 간격이 좁아서 어떻게 한 핀만 칠 수 있을까 하는데도 저런 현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정현석 선수입니다. 앞서도 소개해드렸습니다만 어, 구력이 이십 년이고요. 준결 사 위, 이 위를 꺾고 지금 최종 결승전 첫 프레임 아홉 개 핀.
네. 어, 정현석 선수가 신나게 스트라이크를 만약에 친다면 장타를 진짜 많이 치는 <laughs> 선수거든요.
네. 그렇죠.
오늘 근데 네.
예, 저희들 뭐 스포츠 중계석 시간에도 뭐 자주 보여드렸어요.
<laughs> 네.
네.
근데 오늘 뭔가 탄력받은 듯한 뭐 신나게 치는 듯한 느낌은 아직 볼 수가 없습니다.
음. 네. 왼쪽 구석에 지금 핀이 있습니다. 아, 어려운 핀인데요.
네.
일단 잘 처리를 했습니다. 네. 나이스 커버. 첫 번째 프레임을 마쳤습니다. 시작할 때 말씀드렸죠. 두 선수가 모두 바로 이곳 오늘 여러분께 방송을 보내드리고 있는 대연 킴스 볼링장에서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친숙해요.
네.
분위기라든지. 그렇죠?
그렇죠.
네.
상대에 대해서도 너무 잘 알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또 최종 결승전이기 때문에 또 뭔가 긴장감이 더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네. 네. 오늘 많은 볼링 팬들도 이 경기를 아주 즐겁게 보고 계시거든요.
네.
네, 관중 여러분들.
네.
자, 두 번째 프레임입니다. 정현석 선수. 아, 아홉 개 핀.
아, 두꺼워요.
네. 연속해서 지금 아홉 개 핀. 첫 번째 프레임, 또 두 번째 프레임.
어, 선수들이 계속 지금 두껍게 공격되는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왼쪽 라인을 사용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왼손 볼러들이 사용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레인이 변하고 있고요.
네. 그렇죠.
어떤 선수가, 어, 빠르게 라인을 조정을 해서 라인을 잡느냐에 따라 승패가 갈릴 것 같습니다.
네. 자, 까다로운 이 칠 번 핀을 아주 쉽게 쉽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일단은 스트라이크 나, 나오지 않았을 때는 스페어 처리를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네. 이제 준결 일 위 하정태 선수의 두 번째 프레임.
자, 여기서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그렇죠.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는 이렇게 스트라이크가 나와줘야 돼요.
네.
네.
그렇습니다. 하정태 선수 아주 편안하게 지금 걸어가서 뭔가 그냥 툭 던지는 느낌이지만 자신이 원하는 지점에 어, 주-, 그렇죠.
네. 정확하게.
많은 회전과 스피드도 아닙니다. 하지만 원투 쪽으로 진입이 됐을 때 막 강력한 파괴력을 만들어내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히려 어떻게 보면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고요. 어, 우당탕 쾅쾅 막 이렇게 파괴력은 큰데 <laughs> 양쪽에 칠 번하고 십 번 스페어가 남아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네. 아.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네네네. 그렇죠.
네.
어, 안쪽 원, 쓰리죠?
아, dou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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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합니다.
그렇죠.
아, 이제 하정태 선수 얼굴에 예, 함박 웃음이.
아.
네.
원 쓰리 쪽으로 지금 당겼어요.
네.
많이 당겼습니다. 투구하는 순간 아, 실투가 나왔네 생각을 했는데 행운의 스트라이크예요.
하지만 네.
네. 이러
결과는 더블이에요.
그렇죠.
연속 스트라이크.
이렇게 행운의 스트라이크 연결이 한 번씩 돼주는 게 이게 또 장타의 어떻게 보면 다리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첫 출발 때는 마음고생이 있었습니다만 네 번째 프레임으로 넘어갑니다.
<laughs> 네.
정현석 선수는 위기를 탈출해야 되고요. 하정태 선수는 오히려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거든요.
네.
자, 네 번째 프레임 먼저 정현석 선수가 투구하겠습니다. 그렇죠.
어우.
스트라이크입니다. 최종 결승전에서는 첫 번째 스트라이크가 터져 나왔습니다.
네, 지금 이번 투구에서 정현석 선수 마지막 릴리스에서 팔로우스루 타이밍까지가 아주 평소 때보다 약간 빨랐어요. 스윙 스피드가 빨랐기 때문에 볼 스피드와 회전이 조금 더 많이 나온 듯한 느낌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핀 액션이 일어나면서 칠 번 핀까지 빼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정현석 선수가 일단 네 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에 이어서 하정태 선수 터키까지.
네.
와, 터키군요.
어우.
준결 일 위의 어떤 위험이라 그럴까요? 네.
네, 하정태 선수의 또 장점이라고 하면 아주 편안하게 투구를 합니다. 마지막 착지 부분에서 흔들리는 점도 없고요.
그렇습니다. 잘 보십시오. 어떤 무리한 투구를 하지 않아요.
어, 그렇죠. 예, 무리한 동작도 없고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원투로 정확하게 공략되면 네.
아주 부드러운 볼링인데요. 네. 정현석 선수도 여기서 반드시 스트라이크를 잡아야 돼요. 그래야 점수차가 많이 벌어지질 않습니다.
네.
네.
네. 너무 많이 벌어지는 것을 막아야 되겠죠.
그렇죠. 예.
나중에 너무 커지면 잡을 수가 없습니다.
네.
점수를. 더블 기회이기 때문에 충분히 쳐낼 수 있죠.
연속 스트라이크.
네.
네. 자, double로 가느냐? double, double. 아, 핀 하나, 아홉 개 핀. 아, 메시지 핀이 너무 늦게 움직였습니다. 네. 아, 여기서 반드시 스트라이크가 나왔어야 정현석 선수가 조금 여유를 되찾을 수 있는 그런 프레임이 될 수 있었는데요.
네.
다섯 번째 프레임.
자, 핀 하나. 스페어 처리 갑니다. 네, 완벽합니다.
그렇죠.
앞서 핀 미스가 한 번 있었기 때문에 한 번 더 발생하게 되면 걷잡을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많은 핀차가 벌어지게 되죠.
같은 여섯 번째 프레임 하정태 선수입니다. 하정태 선수는 첫 프레임에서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이후로 뭐 탄탄대로의 고속도로를 지금 달리고 있어요. <laughs> 네.
네.
자, 여섯 번째 프레임 하정태 선수입니다.
아, 그렇죠.
아, 아홉 개 핀. 저는 스트라이크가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요. 네.
네, 하정태 선수의 지금 볼 굴러가는 모양을 보시면 빠른 스피드도 아니고 많은 회전도 아니지만 원투 쪽으로 히팅되는 순간 강력한 파괴력을 만들면서 뭔가 핀이 잘 쓰러질 듯한 그런 <laughs> 느낌을 분명히 받고 있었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스트라이크라고 생각을 했던 거고요.
네. 자, 이 스페어 처리 아주 중요하죠? 네, 완벽합니다.
네, 아, 침착합니다.
네, 하정태 선수 박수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정현석 선수가 같은 일곱 번째 프레임. 지금 두 선수가요, 스트라이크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 아홉 개 핀을 계속해서 두 선수가 공략을 하면서 폭풍전야의 어떤 느낌이랄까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아, 자, 메시지 핀이 왼쪽으로 가고 있습니다만 왼쪽으로 아, 메시지 핀이 칠 번 핀을 넘어뜨리지 못했어요.
오! 아, 계속 두껍게 공략됐었는데요.
네.
결국은, 어, 이렇게 어려운 핀이 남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결승전, 최종 결승에서 가장 지금 어려운 상황이에요. 자, 오른쪽에 핀 두 개, 왼쪽으로 아, 그러나 핀 하나.
그렇죠. 두 핀, 네, 일단 두 핀만 잡네요.
일곱 개 핀을 먼저 공략하고 스페어 처리 세 개, 하지만 하나 놓쳤습니다. 그래서 어, 일곱 번째 프레임이 마친 지금 현재까지 두 선수의 어떤 내용을 보자면 하정태 선수가 첫 프레임에서 실수가 있었습니다만 그 이후로는 지금 계속 잘 막고 있고요.
네. 네.
정현석 선수가 오히려 지금 실수가 계속 나오면서 여덟 번째 프레임.
그렇습니다. 아우. 실수가 계속 나오고 있으면서 스트라이크는 연결되지 않고요.
네.
또 정확한 샷을 했는데 스트라이크 나지 않고요.
오히려 네, 정현석 선수가 승부를 걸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스트라이크가 계속 나와줘야 돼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어, 정신없는 사이에 핀차가 많이 벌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현석 선수는 이제는 승부를 걸어야 돼요.
네, 오히려 하정태 선수는 아주 차분하게 큰 실수가 없이, 그죠?
네.
하나하나 점수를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이 스페어 처리부터 해놓고요. 네, 그렇습니다.
칠 번 잡고요.
네, 해놓고 어, 좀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 상대 선수의 실수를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죠. 핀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지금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하지만 볼은 둥글기 때문에 뭐 하정태 선수에게 계속 편안한 어떤 꽃길만이 계속 나아갈 수는 <laughs> 없어요.
네.
네.
네. 끝까지 집중을 네, 해야 되겠죠.
여덟 번째 프레임. 네. 여덟 번째 프레임.
치나요?
여덟 개 핀 쓰러졌어요. 네. 두 핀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하정태 선수 입장에서는 뭐 흔들릴 이유가 없죠. 지금 어, 준결 일 위로서 뭐 자신의 볼링 어떤 화려함은 조금 떨어지지만 완벽함이 더 돋보이는 하정태 선수의 플레이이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렇죠. 완벽하게 자신의 점수를 지금 지켜나간다고.
오른쪽으로 아 이게 약간 오른쪽으로 휘어져야 되는데 너무 정직한 스트레이트.
어. 네.
네, 너무 정직했어요.
너무 찍, 찍 갔어요.
네.
찍.
<laughs> 네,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하정태 선수도 한 핀을 놓쳤습니다. 누구나 이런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정현석 선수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하정태 선수는 잠시 방심했습니다만 정신이 번쩍 들었을 거예요. 그죠? 네.
아, 지금 어이없는 실수였죠.
여덟 번째 프레임에서 핀 하나 놓쳤고요.
네.
네. 이제 아홉 번째 프레임입니다. 네, 바로 회복하네요.
아!
네, 바로 이제 뭐 스트라이크로 원상복구 시키면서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하정태 선수의 한 번의 실수 때문에 핀차가 좁혀진 상태고요.
네,
정현석 선수는 다시 한번 기회를 어떻게 보면, 어, 잡을 수 있는, 네, 살려야 됩니다.
그렇죠. 한 번의 기회를 줬어요. 네. 하지만 그 기회를 자신이 네.
네. 네.
펠리아배 전국 볼링 대회 특별경기 남자 개인전입니다. 최종 결승전 준결 삼 위 정현석 선수 아홉 번째 프레임 스트라이크 한번 나올 때 됐는데요. 아, 정말 야속하게도 스트라이크가 <laughs> 나오질 않네요.
어우, 안 치네요. 아. 핀 액션이 조금 일어나 줄 것처럼 보였는데요. 지금 육 번 핀 흔들리지도 않고 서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정현석 선수가 삼, 사 위전 때는 스트라이크가 일곱 개, 그리고 이, 삼 위 때도 스트라이크가 세 개, 터키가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일 위의 대결 때는 스트라이크가 하나밖에 없어요. 네. 자, 나이스 커버. 이렇게 해서 두 선수가 아홉 번째 프레임까지 나란히 투구를 마쳤고요. 이제 마지막 열 번째 프레임을 앞두고 있습니다. 결국 이 경기의 향방은 하정태 선수의 첫 번, 어, 열 번째 프레임의 첫 투구에서 모든 게 결정이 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정현석 선수가 먼저 십 프레임을 치기 때문에 일단은 정현석 선수 많이 쳐놓고 <laughs> 네, 기다려야죠.
네. 기다려야죠. 근데 하정태 선수가 열 번째 프레임에서 만약에 실수가 나오지 않는다면 경기를 뒤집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지금. 네, 최종 결승전 경기.
네.
열 번째 프레임 정현석 선수입니다. 아, 정말 너무하네요.
와. <laughs>
네.
아. 너무합니다.
하필이면 이런 경기가 왜 최종 결승전에서 정현석 선수에게 결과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죠. 차라리 삼, 사 위전 때 나왔더라면 네, 오히려 속 편하게, 그죠?
네.
네.
<laughs> 너무 진 빠지죠. 이렇게 계속 이어지면 네.
사 위도 꺾었죠. 이 위도 꺾었죠. 그리고 지금 일 위와의 맞대결 최종 결승전 아니겠습니까?
네.
스페어 처리. 아, 결국 이 스페어 처리를 놓치고 마네요. 정현석 선수가 어, 가장 저조한 점수가 되겠습니다. 앞서 벌어졌던 경기에 비해서 백오십구 점이 되겠습니다. 백오십구 점. 자, 이렇게 되면은 준결 일 위 하정태 선수 입장에서는 어, 정말 마음 편하게 마지막 열 번째 프레임을. 하지만 여기 성공하면요, 더블이에요. 네, 열 번째 프레임.
오, 이럴 수 있었다니까요.
아, 너무 마음을 편하게. 네. 자, 이렇게 되니까요.
마
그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잖아요.
네.
정현석 선수가 마지막, 그럼요, 하정태 선수가 이런 빅 스플릿이 발생해버리면 어쩔 수 없다니까요.
터키를 만약에 기록했다면. <laughs> 아.
그래서 정현석 선수도 만약에 이 중계방송을 한 번 더 또 보게 된다면 정말 아쉬울 거예요.
그렇죠. 네.
오른쪽 핀 두 개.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투구는 좀 싱겁게 <laughs> 끝났습니다. 최종 점수 나왔습니다. 백칠십구 대 백오십구. 스무 핀 차로 준결 일 위 하정태 선수가 남자 개인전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